귀여운 실리콘 무드등을 찾고 계신가요? Anystar 실리콘 오리 무드등은 그 매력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줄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제작되어 만졌을 때 폭신폭신한 느낌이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은은한 불빛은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30분 타이머 기능과 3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해 아이들이 잠들기 전 불빛을 조절하기에 최적입니다. 핸드폰 거치대로도 활용할 수 있어 실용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선물용으로도 완벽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아이와 함께 사용하기 좋고 디자인이 너무 귀엽다 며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특별한 무드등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변화시켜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